나라로 나라로 공심은 저리였고 저리은 남서로 비치는 승원이다. 국으로는 강남은 대한국이었고 이 나라는 수왕국이로 승원이다. 한양은 궁이었고 터잡으시기 너무 홍나옹 신이 오신 나라로 한성부 부장내 경복궁 경희궁 창덕궁 창경궁 정경 석경 진경 서경 청미세지기 옥배를 맞이워 승원이다. 종묘 사직에 맞추어서는 삼경승육판사를 정하시고 이시주상극마마님 친히 오신 나라로 무의천대전별감 제주상궁 신정내시 범해상궁을 마련하신 후에 이시조상극마마님 정지여신 석가세존의 본을 불어보시자면 그 어디 본이신고 해뜬 새겨 달뜬 새겨 사바새겨가 본이로 승원이다. 이시조상극마마님 본을 풀어보시자면 그 어디 본이신고 함경도 함흥영흥단청이 본이로 승원이다. 중전마마 본을 풀어보시자면 그 어디 본이신고 삼천록수 해룡하시던 석가세존이 본이로 승원이다. 우여슬 부시다 호국영령들 해운의 시절인지 불가의 전술런지 이승의 한 명인지 서승의 제살는지 시왕영검 아직 없는 길을 여어가신 망제가 사람 죽어 고운되면 말없는 제사 되고 글없는 공사가 돼서 오늘은 초당의 선왕자 자리거지 넉거지 이단의 절에 올라 칠칠은 사십구제 천근세란방 금대도령 받으시고 일년은 소상이요 이년은 대상이요 삼년 탈상맞이 못 받고 바리공주 말미 받고 극락세계 연화대로 가실 적에 열시왕전 위루하고 십대왕 갈망하고 삼사자 허점에서 이구동락 승어저천 바리공주 말미 받고 극락세계 연화대로 가시는데 만신몸주 입단치마 수저우리 수당에요 나몽두리 칠세방울 넓으나 대띠 좁으나 홍띠 치어다 큰머리 단장 내려미령 한산받고 백두 한쌍 단쌈 달고 일백곡석 참기름 세발 심지 받으시고 수팔년 혼전 넉전 받으시고 가심은 쇠몸 벗고 안도령 밭도령 받으시고 연지당에 쌍제 받고 삼만 육천 옵시발원 삼십육만 열에 이십일만 구천오백 통경공무 청장법시 비로자나 원만보신 아미타불 지장보살 염불받고 극락세계 연화대로 왕생 극락을 가는 날이로승원이다. 경복궁 경희궁 창덕궁 창경궁 정전이 비고 국모가 없으니 주상극마마님 십칠 세가 되오시고 중전마마 십육 세가 되오신데 삼나라 철국을 받으시라 하시더라. 삼나라 철국을 받으시라 하시면은 딸의 간택을 봉하야 하노니 어느 날로 간택을 봉하오리까.
어디 영한 무녀가 있다더냐. 천하궁 나지 박사 지하궁 소수락시 제사궁 모란 박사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문복이 나가소이다. 복채를 주소이다. 복채가 무엇인고 은돈 닥돈 금돈 닥돈 가사외치닥돈 백미스대 스말스옥을 남스란 치마에 거듭성 않으시고 대골문 밖에 성나서서 나라 만신의 문복을 가시자니까 육관대청에서 나라 만신이 주령반 옥반을 내놓으시고 광부를 제친 후에 진주삼두금을 집어던지시니 첫산은 만신의 흩은 산이 지거니와 두 번째는 상하문이 지으시고 세 번째는 추상극마마님 증사이지사이다. 보려면 보시려니와 아시면은 아시려니와 추상극마마님 십칠 세가 되오시고 중전마마 십육 세가 되오신데 이번에는 공주 보실 때가 분명하옵니다. 신여상공들이 들어 숙배 내 숙배로 삼숙배를 올린 후에 추상극마마님께 엎드려 대쟁하니 추상극마마님 이번에 공주 보실 때가 분명하옵니다. 추상극마마님 용창에서 하교를 내려주시기를 중전마마 추상극마마님 내전에 압전을 받으셨나이다. 그때의 중전마마 수라에 생쌀 내나고 수에 금내나고 금강석 불내나고 창에서 날장내나는 배다 동창에 건득부는 찬바람도 싫으심에 으름금칙 진주왕석 자백에 금일기도 싫으시니 연꽃같이 고운 얼굴 진주같이 옥녀를 쌍쌍이 흘리시며 돌아누시는데 한두 달가 줄시라 사마석달에 자리 잡고 넉 달에 반집 되고 다섯 달 연집 되고 여섯 달 육삭이 되고 일곱 달 대줄을 감으시네. 중전마마 간밤에 몽사는 얻었느냐. 나는 간밤에 몽사를 얻으니까 한 어깨는 해가 돋아 보입니다. 한 어깨는 달이 돋아 보였나이다. 서천여울에는 무지개가 꽂혀 보였나이다. 리우이 삼십문항 끊지 마라. 중전마마 일곱 달 칠색이 되시고 대줄을 감으시고 여덟 달 팔색이 되고 아홉 달 구삭 열 달을 고이 채우시더니 중전마마 첫째 공주를 탄생하셨나이다. 우여 들보시다. 주상극마마님께 엎드려 대쟁하며 주상극마마님 중전마마님 첫째.